네, 일단 녹화 시작하고요. 일단 여, 영컬이랑 그리고 십이월 이십일날 크리스마스 이벤트 때 필수로 해야 될 거 알려드리겠습니다. 일단 영컬 같은 경우는 저는 필수로 할게 지금은 공생, 공격력은 다, 일단 다 주고 치와 그리고 필공 공 이렇게 해주고, 그 다음에 치대 일단 엘리 리르 아르메 라스, 그 다음에 에이미 그냥 한 거고요. 패스하고요. 그 다음에 진, 진 치확 때문에 필수 다 해야죠. 이거 치명타 십이 퍼센트, 그리고 지가트 공 때문에 하는 거죠. 나머지는 뭐 선택사항이긴 하고 일단 필수로 해야 될 건 해주고요. 일단 크리스마스 펫 알려드리겠습니다. 크리스마스 펫 같은 경우는 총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. 일단은 네, 큐밍, 큐밍은 일단 크리스마스 추석 때 얻을 수 있고 지금 일단 모르겠고요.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얻을 거는 어디냐, 너 말고 지금은 그쵸, 크리스마스 리슬리 이거랑 크리스마스 메자제이 그리고 크리스마스 타미 일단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일단 얻을 거는 타미 아니면 메라제인 추천드리고, 일단 데미지 센 기준으로는요. 일단 약 낮을 수 있으니까 이해 부탁드리고요. 잠깐만요. 그리고 크리스 그랜드체이스 크리스마스 여기네요. 찾았어요. 자, 크리스마스 이벤트 때 준비할 거는 역시 <laughs> 참고로 이거는 보려고 보는 거니까 크리스마스 signboard로 선택할 수 있는데 이거는 코리로 하시는 거 좋고요. 참고로 등급이 도니까 무료 코리 하신 분들은 이거 일 일치 선택해가지고 그 바꾸시면 되고요. 액세서리로 <laughs> 이거 변경하시면 됩니다. 참고로. 그리고 크리스마스 때 뭐 크리스마스 산타 코디 있으니까 코디 하실 분들 이렇게 하시면 되고, <laughs> 루돌프 이렇게 나오니까 사, 사슴 연구. 그리고 크리스마스 몹이라는 게 있어요. 크리스마스 산타라서 이거 보따리 주는데 참고로 목도리 및 크리스마스 코인이랑 제작할 수 있거든요. 코인으로 총 칠십사 개를 이거 모을 수 있, 이거 참고로 옛날에 롤마, 넷마블 때예요. 이거로 교환해서 하시는 게 무료로 하는 거 좋고요. 참고로 이거 코인도 살 수 있어요. 만 이천 원에. 근데 지금 금액 얼마 나올지 모르겠고, 양말은 일단은 양말도 있는데 참고로 이거 채, 채우면 돼요. 여기서 먹을 거는 오 강 그리고 가, 강화 석 스타일 쿠폰 노랑 빨간색은 일단 이렇게 보시고, 아니면 챔피언 입장권, 그리고 어 여기선 C, C, G C 코인하고요. 그 다음에 파란색은 데모닉 코어, 이걸 일단 쭉 모으는 게 좋죠. 이번에 모으실 분들은. 그리고 십 강 주문서, 그리고 속성 마법 주문서 이거죠. 그 다음에 빨간색은 삼십 개 가방에 뭐 스타일러시 쿠폰, 특수 강화 성공은 필요 없고요. 그 다음 제작서 필요 없고, 사, 주문서 가방, 그리고 육십 개 가방 얻는 게 좋죠. 스킬오브 열쇠도 하나, 이거는 뭐 멀어질 수 있으니까 패스. 그리고 눈사람 콜이 있으니까 눈사람 콜이 얻으신 것도 나쁘지 않죠. 그리고 꿈조각에서는 수반 이렇게 얻을 수 있고, 참고로 이 상자에서 레슬리, 메라제인, 타미, 그리고 십이, 십삼, 십사 강 주문 뜨고요. 일단 이렇게 얻으시면 되고, 그 다음에 이거 사십 분대 사시고, 이건 하우스, 하우스는 아직 안 나오니까 패스. 그리고 크리스마스 이천십사 년 에디션 크리스마스 복장이 있어요. 이거 프란시온 같은 경우는 레시온이랑 비슷하니까 일단 그렇게 하시면 되고요. 일단 녹화는 여기까지 하고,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, 좋은 크리스마스 이벤트 때 꼭 많은 득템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럼 로바!